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7월 13일이네, 그죠? 13일. 자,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남부지방에는 폭우가 왔다고 합니다. 저희 동네 쪽도 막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막 많이 좀 피해가 있다고 하는데, 자, 아무튼 비 피해 없도록, 또 장마철이니까 그죠? 지속적으로 내릴 가능성이 많아요. 비 피해 없도록 조심들 하시고요. 또 단돌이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은 뭐 시장도 참 좋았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사실은 셀트는 이제 오늘 한번 누르려고 했었는데, 그죠? 얘들 뜻대로 안 되었죠. 왜? 지수가 떠버려 가지고요. 그래서 요즘 뭐 공매도들은 제가 볼 때는 진퇴양난인 것 같아요. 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 같죠, 지금. 뭐 지금 더 큰 게 지금 그죠? 막 다가오고 있으니 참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 봤어요. 자, 셀트리온이 이제 공매도와 이제부터 본격적인 또 공매도와의 전쟁이 시작된다. 그 부분에서는 이제 어쨌든 이번 달에 이제 사상 최고가를 내는 그런 상황이고, 또 공매도 애들도 지난 2018년도에 그죠? 사상 최고가에서 주가를 아무튼 이쪽 그 블록딜, 테마색의 블록딜로 또 밀어제꼈지만 다시 한 번 더 거기를 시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그죠? 물러서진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이럴 때일수록 대동단결을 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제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보고 또 우리가 공매도와의 전쟁 부분에서 어떻게 무엇 때문에 또 알고 있으면 그죠? 대처를 할 수가 있잖아. 아, 니들 미는구나. 그래 한번 밀어봐라. 이제는 그때하고 지금하고 차원이 다르지 않니? 너희들은 모를 거다, 바보들. 이렇게 우리는 하면 되니까. 자, 항상 시장이 중요해요. 아무리 실적이 좋고 아무리 성장성이 있어도 시장이 안 좋으면, 그러니까 오늘도 보십시오. 오늘도 보시면 사실 이제 공매도들 입장에서는 아침에 다 밀는 모습을, 그러니까 시초가를 높게 시작을 했죠. 어제 미국 시장이 떴으니까. 그래서 장중에 이제 밀려고 했는데 밀 때는 누구예요? 삼성창고, 신한창고, 그죠? 이런 또 이런 차명계좌 성격의 이런 뭐 한투든, 잠시만 이쪽에 뭐 키움이든 이런 쪽이 튀어나오잖아요. 근데 결국은 뭐 오후장에 다시 대회수를 해버리죠. 왜? 시장이 만약에 오늘 지수가 뭐 5포인트, 10포인트 이렇게 해서 밀려고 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지수가 30 몇 포인트 끝났으면 코스피 35포인트 끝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놈들은 죄송합니다. 운도 이제 그러니까 천운이 있는 셀트리온에 거기다가 덤빈다고 되겠어요? 그지요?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오늘 시장은 지수는 지금 일봉으로 보면 이제 하여튼 4일 연속 음봉을 내다가 오늘 양봉을 또 내면서, 그죠? 근데 오늘 돈도 많이 들지 않았는데 양봉을 쫙 냈어, 그죠? 그리고 수급도 상당히 괜찮았고 이따 보겠지만, 자, 일봉으로는 요 고점을 금방 돌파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일봉으로서는, 그죠? 일봉으로서는. 근데 우리가 항상 일봉보다는 주봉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주봉으로는 요 지금 이 고점, 그러니까 이 저점, 이 고점, 이 고점에서, 그죠? 주봉으로는 조금 여기서 약간 좀 아직도 좀 물량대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이런 모습으로 그냥 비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만약에 주봉으로 여기를 뚫어버리면 그때는 뭡니까? 지수 이제 한 2400까지 그냥 또 단숨에 갈 수 있는 거. 지금 오늘 수급으로 이제 외국인들이 또 매수를 했고, 또 뭐, 그러니까 아침에 이제 금융투자 쪽 우리 국내 기관들이 막 팔다가, 그죠? 오후에 들면서 연기금도 사고 외국인도 사니까, 그죠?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매수로 돌아서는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 국내 기관들이 조금 딸리는 것 같은 느낌, 그죠? 그러면 여기서 애들도 쇼급으로 돌아서면 오히려 주가는 탄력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오늘 이제 시장은 사실 뭐 오늘 이쪽에 이제 수소차들이 좀 강했죠. 예, 내일 이제 한국판 뉴딜을 또 발표를 하니까 뭐 거기에서 디지털이라든지 또 그린, 그래서 오늘 이제 수소차, 그죠? 이런 쪽이 또 수소차 이런 쪽이 좀 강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특히 이제 또 7월달, 그러니까 7월달 7월 1일부터 7월 10일까지 수출을 보니까 한 자리 숫자로 크게 줄었어요. 그죠? 줄었어요. 1.7% 밖에 감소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6월달에는 10.9였었는데 5월달에, 그러니까 5월달에는 23이었죠. 그죠? 4월달에 뭐 25였었어요. 그렇게 많이 급감을 했었는데 1.7로 크게 줄었고, 근데 여기에 보니까 자동차라든지 반도체 뭐 지난달도 괜찮았지만 조선 이런 쪽이 조금 수출이 늘면서, 그죠? 그래서 오늘 보면 이제 자동차도 좀 강했고 조선도 좀 강하고 또 그동안 좀 빠졌던 뭐 롯데케미칼 이런, 그죠? 이런 쪽도 좀 강했죠. 자, 이거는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그동안에 시장이 좋았는데, 예, 그죠? 주도주들은 반대로 쉬었죠. 오늘 카카오 쉬었고 네이버 쉬었고 또 뭐예요? 이쪽에 뭐 포스코 케미칼, 그러니까 전기차도 좀 쉬었잖아, 그죠? 또 뭐 바이오도 셀트도 약간 쉬었다 볼 수 있죠. 이 정도면, 그죠? 밀지를 못해서 그렇지. 그래서 주도주가 좀 쉬고 그동안에 좀 약간 비주도주 성격의 조선이든 철강이든 이런 부분들이 상승을 해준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대세 상승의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주도를 하느냐, 주도주가 쉬니까 만약에 오늘 같은 시장이 좋았는데 좋은데 주도주는 또 살짝 쉬잖아, 그죠? 반면에 그동안에 또 소외됐던 뭐 사실 반도체도 마찬가지잖아. 오늘 하이닉스가 됐던 삼성전자가 됐던 뭐 자동차, 현대차, 뭐 기아차, 현대모비스, 포스코, 그죠? 오늘 뭐 건설주도 마찬가지로 또 증권주도 마찬가지로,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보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시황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근데 월봉으로 보면 그죠? 여기 뚫을 것 같기도 해요. 그죠? 바로 그냥 확 뚫어버려가지고 그냥. 이번 주에 어쨌든 셀트가 뭐 한번 땡기면, 그죠? 뚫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우리는 아무튼, 그래서 주도주는 바뀌지 않는다. 뭐, 포털 플랫폼, 바이오, 전기차. 요즘 뭐 그런 걸 보고 BBIG 뭐 이렇게 썼던데요. 그걸 자꾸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셀트는 셀트고 카카오는 카카오예요. 아시겠죠? 카카오는 카카오고 셀트는 셀트고. 자, 그래서 항상 시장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 다니면 내 본문을 또 그죠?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주중에 한번 또 말씀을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자, 우선은 이제 차트를 보기에 앞서서 오늘 수급부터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수급을. 자, 오늘 이제 보면은 외국인들이 1053억이죠. 뭐 이게 많이 샀다가 아니고 중요한 것은 외국인들은 팔지 않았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산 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아, 팔지 않았구나, 외국인들이. 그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팔지 않았는데 오늘 보면 연기금은 이제 오전부터 뭐 해서 조금 해나가는 과정이었지만 결국 이제 연기금과 외국인들이 매수가 늘어나니까 이 금융투자는 뭐라고 그랬어요? 대한민국 기관들이죠. 증권사, 자산운용사니까. 그래서 금융투자가 매수를 결국은 했다. 그래서 지수가 오히려 탄력적으로 35 5포인트, 코스닥도 8포인트. 그죠? 근데 이제 나스닥 선물도 뭐 장중에 좋았고, 오늘 이제 주말에 미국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뭐 일본, 중국 할 거 다 좋았어요. 그러니까 다 좋은 상황에서 오늘 지수가 대형주들이 특히 강했고, 그런 와중에 주도주들은 조금 약간 조정을 받았다. 그러니까 주도주들은 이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가 조금 조정을 더 받으면 또 몇 기회가 또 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셀트가 뭐 또 싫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죠? 자꾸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수급적인 부분을 받고 다 이제 셀트로 옵니다. 자, 셀트로 오면, 자, 모습이 오늘 셀트가, 아이, 진짜 뭐, 이게 이제 공매도들이 지금 보세요. 제가 왜 이제 오늘 이 제목을 그렇게 선정을 했냐 하면 요즘 막 말들이 많아서 그래. 왜냐하면 뭐 차화정이 어떻고, 뭐 또 뭐 BBIG가 어떻고, 그죠? 자꾸 이렇게 이제 그런 걸 내보내야 되거든요. 차화정이 뭐, 저는 차화정하고 지금 시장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여러분들. 주가 오르는 거야, 이렇게 오르다 볼 수 있겠지만, 차화정은 대한민국의 이게 이제 펀드의 어떻게 보면 외국이었어요. 그죠? 차화정. 그러니까 우리 시장에서 이제 미국의 금융위기가 오면서 말 그대로 펀드가 박살났죠. 그죠? 그래서 그 펀드가 박살나면서 거기서 헤어진 매니저들이 뭉쳐서 만든 게 이제 투자 자문사예요. 투자 자문사 애들이 이제 만들었던, 그죠? 그 상품이 바로 랩 상품이죠. 랩 어카운트를 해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한 주식을 이제 집중한다 이거예요. 그죠? 돈을 이렇게 막 펀드, 포트를 이렇게 싸는 것이 아니고, 만약에 뭐, OCI 같으면 OCI 쪽으로 집중을 해가지고, 그래서 OCI에서 망한 거 아닙니까?
그죠? 거기서 공매도가 확 외국계 공매도가 쳐가지고. 지금 거기를 자꾸 비교하면 그때는 뭐 차화정은 대한민국 누가 투신사 애들이 투신사, 투자 자문사라고 해요. 자산운용사보다도 걔들이 이제 지금 다 바뀌어서 된 게 뭐냐 하면 지금 우리나라 헤지펀드, 그죠? 이런 쪽으로 다 또 이름을 바꿨죠. 자산운용사 쪽으로. 자, 그런 이야기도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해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그 요즘 말이 이게 뭐야 이쪽에 뭐 또 기사들이 나오고 해서 제가 이런 말씀 잠깐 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어쨌든 간에, 그죠? 셀트는 거기에 비교하지 말라는 뜻이야. 그죠? 셀트는 대한민국 주식과 비교하지 마. 자, 셀트는 지금 이제 보시면 오늘 이제 이 고점, 자, 이 고점 이제 거의 눈앞에 두고 왔어요. 그죠? 그죠? 지금 요게 이제 이게 위에 꼬리는 이제 장중에 발생한 것이고, 종가. 자, 현장이 잘 들어. 주가는 이제 이게 몸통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게 몸통이라고 해. 주가. 몸통. 자, 양봉이지. 빨간 색깔이지. 빨간 색깔은 뭐냐면, 이거는 시초가를 여기에 시작을 해서 쭉 한 달 내내 쭉쭉쭉 오르다가 쭉 갔다가 또 쭉 월말 돼서 쭉 빠진 거야. 뭐 월말이든 그건 잘 모르겠으나. 그죠? 그래서 이제 종가가 요렇게 끝난 거야. 요렇게. 종가가 요렇게 딱 끝난 거지. 그지? 요게 그럼 종가라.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반대로 밑에서 꼬리를 쭉 빠졌다가 또 꼬리를 쭉 달았으니까. 근데 결국은 종가가 뭐야? 위로 끝났지. 그지? 시초가보다도 종가가 어쨌든 플러스로 끝났기 때문에 봉 자체가 양봉이 되는 거야. 그럼 양봉의 반대는 뭐지? 음봉이야, 음봉. 그럼 굳이 이제 양봉만 말해주면, 이제 우리 현쟁이는, 아, 음봉은 그렇구나 하고 답이 바로 나와야 돼. 그치? 그래서, 아, 양봉. 자, 그러면 이제 종가, 양봉의 종가로 지금 보면, 종가로 보면 얼마지? 33만 2천, 뭐, 2천 원 정도. 그러면 이제 셀트가 지금 사상 최고가를 가려면 이번 주가 사상 최고가, 종가 기준으로. 물론 이제 장중 고점은 여기 위에 있는 거, 장중에 갔던 것은 36만 7천 원이야. 그지? 근데 이런 말들을 많이 해. 아니, 저는 37만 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셀트리온이 2년 동안, 2018년도 봄에 이제 사상 최고가를 만들었는데, 2년 동안 2018년도, 19년도, 주식 배당을 7% 했기 때문에, 배당락 때문에, 그럼 이제 만약에 내가 37만 원에 가지고 있어도 배당까지 포함한 거, 배당까지 포함을 하면 이제 거의 본전 수준에 왔다는 것이야. 내일 모레면. 그래서 요 고점을 돌파를 해버리면, 근데 이제 셀트의 공매도는 수익을 내기 위한 공매도가 아니라고 그랬지. 근데 지나고 나면 알 것이야. 왜 공매도 뭐 테슬라는 수익을 내기 위한 공매도일 수도 있고, 여타 이제 우리 시장에서 어떤 공매도는 수익을 내기 위한 공매도잖아. 근데 셀트는 수익을 내기 위한 공매도가 아니고 성장을 저지하면 내가 그 성장을 저지함으로써 이익을 보는 어떤 주체가 있겠지. 그지? 그 주체가 요즘 설설설 밀리지.
양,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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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엄, 엄, 엄. 지금 이제 또 양 냈지, 엄 두 개야. 이번 주 내일하고 모레도 엄이 나올지 한번 보겠어. 걔들은 one, four, four, one, four, four 이렇게 하더라고 보니까. 어? 그래서 오늘 지나가 말 것이야. 몸통은 잘 보여주지 않아. 알았지? 그걸 알려고 해서도 안 되고 열심히 우리는 열심히 싸우면 돼. 이제 싸울 날도 그렇게 뭐 멀지 않은 것 같네. 자, 그래서 이번 주가 이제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왜 전제한, 그러니까 공매도가 쉽게 물러나지는 않겠죠. 그럼 이번 주에 거래가 조금 형성이 크게 될 가능성이 많지. 막 주가를 막 때리고 흘리고 막 사고 내리고, 그죠? 여기서 이제 또 초보분들은 또 쉽게 물량을 주고 또 고수라도 하더라도 아, 여기서 오늘 고점이니까 올해 최고 뭐 이제 뒤에 재료가 없잖아. 단기 매도를 했다가 다시 매수를 해볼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까 봐서 싸움이야. 싸움할 때는 후퇴하면 안 되고, 그죠? 좀 싸움하는데 잠깐 비켜, 좀 쉬다 하자 우리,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 그죠? 그래서 이번 고점 사상 최고가를 내기 위한, 자, 그죠? 사상 최고가를 내기 위한 지금 마지막 이제 한판 승부를 앞두고 있는데, 자, 이걸 과거하고 이제 좀 설명을 제가 한번 드리면, 자, 과거에 이제 셀트리온이 요 시점 이제 최고가, 사상 최고가 냈을 때, 이때는 이제 첫 번째 주가가 하락했던 이유를 굳이 따지자면, 이때는 이제 그 셀트리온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을 하는 그런 이제 시절이었고, 그 이후에 물론 이제 2017년도 사상 최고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냈죠. 그 이제 미국 시장, 그러니까 미국과 또 그 사이 코스피가 먼저 좀 하락을 했어요. 그 이후에 이제 미국하고 중국 간의 무역 전쟁, 그죠? 그래 이래서 지수가 계속 좀 하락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셀트도 이제 실적이 1분기가 좀 안 좋고 2분기도 가면서 실적이 좀 좋지는 못했죠. 그게 뭐냐 하면, 그 당시에 이제 주가 좀 크게 하락했던 게 이제, 결국 이제 블록딜이 있었지. 테마섹의 블록딜. 그런 부분이고, 실적도 조금 떨어지면서 결국 이제 하반기가 오면서 이제, 성장통이라는 거가 알려진 거지. 성장통. 성장통이라는 게 뭐지? 우리가 어릴 때 이제 성장통을 겪고 나면 크기 위해서, 그죠? 한 단계 더 내가 이제 어른이 되기 위한 이제 그런 성장통을 항상 겪는다고 하자. 셀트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제 어느 시점까지 잘 나가다가, 이제 더 잘 나가기 위해서는 한번 눌러서 그 다음에 더 뻗어나가는 그런, 거기에서 이제 말 그대로 1공장도 증설을 했고, 5만 리터에서 다시 5만 리터를 플러스하는, 그리고 이제 각 세계의 이제 파트너사들의 그 이런 재고 부분, 이 재고 부분은 이제 뭐냐면, 파트너사와 계약을 이제 보통 10년 단위로, 제가 이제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지 모르겠다. 그렇게 이제 했거든, 10년 단위로. 그래서 셀트리온이 헬스케어가 이제 직판을 하기 위해서 재고 정리도 되었고 또 직판 이런 뭐 재계약이 됐던 또 이런 부분에서의 어쨌든 좀 매출이 좀 감소하는 그런 모습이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이고, 지금은 이제 상황이 뭐냐 하면 지금은 이제 그때 상황과 지금 상황이 조금 차이 있는 것은 지금은 특히 유동성 장세잖아요. 그죠? 유동성 장세. 그러면서 이제 뭐 스마트 개미들이 엄청나게 지금 자금을 가지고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이제 올해 아마 당장 이제 8월 5일인가 8월 7일 셀트가 아마 실적 발표가 8월 3일에서 8월 7일 사이에 하는 거죠. 셀트리온이 8월 3일에서 8월 7일, 그리고 헬스케어는 13일 날 이렇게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럼 8월 초죠. 8월 초에 2분기 실적 발표를 해요. 어쨌든 2분기 실적 발표는 분기 사상 최대가 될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2018년도에는 이제 실적이 꺾이기 시작을 했었고, 성장통에 의해서 이제 반대로 여기서 올해 2분기는 분기 사상 최대가 될 것이고, 올해도 당연히 영업이익이 뭐 최소한 6천억에서 7천억 정도, 그럼 이것도 사상 최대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하나 더 날개를 단 게 뭐죠? 바로 코로나 항체 치료제죠. 이제 인체 임상을 어쨌든 이번 주에 진행을 할 것이고, 그것도 대한민국만 하는 것이 아니고 유럽, EU, 또 아울러서 영국까지도, 그죠? 그렇게 지금 진행할 걸로 계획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때하고 또 다른 게 뭐예요? 다른 게 바로 그때는 뭐 램시마 허가를 받으려고 준비했지만, 지금 이제 유럽에서 램시마, 그것도 IDB 전 적응증까지 지금 허가를 이제 앞두고 있고, 지금 램시마 허가를 받았고 판매가 되고 있고 매출이 나오고 있고, 또 미국의 트룩시마가 지금 판매가 진행되고 있고, 허주마가 판매를 시작을 했고, 그죠? 그리고 이제 8월 달에 어쨌든 램시마 SC IBD 전 적응증의 판매가 나올 것이고, 그리고 이제 휴미라 고농축, 지금 이제 허가 신청을 해놨고 아마 뭐 2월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그때 상황 180도가 다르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죠? 우리 서회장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6월 달부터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서회장의 공매도에 대한 반격이 시작이 되었다. 그렇다는 것은 뭐야? 전쟁이라는 뜻이야. 자, 우리 전쟁을 인식을 해야 돼. 여기서 뭐 나 사겠다고 조금 팔고 또 밑에 한번 사보자. 내 욕심 부리려고 조금 팔고 밑에 한번 사보자. 어? 야, 나는 총이 막 부리치는데 나는 엎드려가지고 또 돌 밑에 숨어가지고 있다가, 그죠? 전쟁 끝나고 나와서, 우리가 이겼네. 만세, 만세. 그러면 안 되잖아. 열심히 싸워야 되지 않겠어요? 자, 공매도도 그렇게 생각을 할 것이다.
왜? 사상 최고의 지금 주가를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우리가 펼쳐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지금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쭉 좀 드렸는데, 중요한 것은 시장에는 항상 오늘도 보십시오. 오늘도 어쨌든 뭐 이제 그동안 주도하던 이런 카카오라든지 이런 쪽이 또 조정을 받으니까 또 현대차가 올라오고 또 뭐 다른 쪽에 뭐 OCI도 올라오고 뭐 그쪽 또 사고 싶잖아 또 막, 그죠? 아, 조정 받으니까 이거 잠시 좀 팔고 이쪽 가서 사면 안 될까? 그런 부분이 이번 주에 셀트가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 그런 뭐 약간 좀 또 욕심이 너무 많거나, 그러니까 주식은 항상 욕심이 많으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고 또 조금 뭐 좀 초보자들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 월요일 날, 그죠? 이런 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어요. 자, 월봉상 그렇고, 자, 주봉상 한번 볼게요. 자, 주봉상도 지금 뭐, 아, 진짜 멋있죠? 그죠? 사실 이제 이번 주 뭐, 그러니까 우리가 양양음, 자, 양양음, 음양, 음양, 음 할 차례인데, 이번 주에 음 할 수가 없지. 왜? 이번 주에는 셀트리온이 이제 전 세계에, 그죠? 우리는 인정 안 하고 싶지만, 저도 주말에 이제 TV를 보는데요. 전부 다 녹십자 혈장치료제, 혈장치료제. 마치 혈장치료제가 뭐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것처럼, 물론 뭐 그런 걸 제가 나쁘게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러나 더 세계를, 그죠? 글로벌을 구할 수 있는 치료제를 사용할 수 있는 셀트의 항체 치료제는 그냥 조그맣게 다루는 것에 대해서 일부러 저러는 건지 몰라서 저러는 건지, 그래서 저는 아, 니들 몰라서 그러는구나, 그렇게 저는 그냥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양봉 한번 뽑고요. 주봉상도 어쨌든 최고치가 종가로는 34만 9천원이니까 지금 오늘 뭐 종가가 얼마예요? 32만 9천원이죠. 오늘도 호가창을 보시면, 그죠? 막 청청이 사놨잖아요. 자, 그렇게 보시고, 자, 일봉도 오늘 이뻐, 그죠? 일봉이 이제 일단 요 고점은 이제 돌파했잖아. 고점은 일봉상 참 이쁘죠. 고점 돌파하고, 근데 이제 오늘 보세요. 어제보다 거래가 더 줄었어. 근데 오늘 그러니까 사실은 거래가 조금 이렇게 많지 않으면서 음봉을 좀 내려고 했던 의도였는데 지수가 떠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얘들도 오후장에는 다시 또 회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무튼 간에 오늘 거래가 적으면서 양봉. 그래서 내일은 조금 음봉을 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이게 이제 목요일 날이니까 만약에, 그죠? 들어간다면 뭐 식약처 승인도 나와야 하니까. 그래서 내일 뭐 땡겨도 어쩔 수 없고, 지금은 이제 단기적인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매수하실 분들 내일 좀 밀리면 내일, 그죠? 좀 매수를 해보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뭐 매수만 잘 안 하는데, 그죠? 이제 뭐 매수할 만큼 다 하지 않았어요. 그죠? 저축만 남았지 뭐 이제 저축. 그렇잖아, 우리 이 과장.
자, 그리고 이제 요 헬스케어가 조금 헬스케어 요즘 좀 아쉽네, 그죠? 091990 맞죠? 091990. 자, 이게 이상하게 헬스케어가 꼭 삼바하고 비슷하게 지금 보세요. 양봉 내고 하나, 둘, 셋, 넷. 양봉. 하나, 둘, 셋. 여기 양봉 내다가 이제 옵니다. 그렇죠. 그 삼바하고 비슷하게 지금 모습을 만들려고 그렇게 좀 하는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죠? 근데 이제 이게 뭐 자꾸 이제 저는 그래요. 셀트든 뭐 헬스케어든 뭐 또 셀트 제약이든 다 똑같잖아요. 또 여기서 이제 조정을 또 받으면 또 헬스케어가 또 세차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꾸 뭐 이게 막 이상하게 뭐 이게 뭘, 제가 어떻게 지금 말을 좀 이렇게 하기는 그런데, 그래서 어쨌든 셀트가 잘 된다는 것은 셀트가 잘 안 되면 헬스케어도 잘 될 수 없잖아요. 셀트가 잘 안 되면 제약도 잘 될 수 없잖아. 그죠? 그래서 그런 이제 개념으로. 근데 아무튼 오늘 이제 수급적으로 이따가 보겠지만 수급적으로는 거의 뭐 좀 이제 준비가 되었지 않나 생각하면서 주가 빠지진 않잖아요. 그죠? 이 모습은 음봉 모습 많은데, 그러니까 요 삼성바이오를 보면 삼성바이오, 그죠? 이놈이 보면 이제 이런 이제 하락하면서 셀트는 헬스케어는 하락하지 않고 이렇게 세워놓잖아요. 이렇게 이거 세워놓고 있고, 삼바는 밑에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양봉 내고 음봉, 또 뭐 양봉 한번 내주고 또 음봉 4개, 또 양봉 한번 내주고 음봉 4개, 또 양봉 한번 내줬으니까 음봉 4개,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 삼바는 이제 여기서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지만 셀트는 뭐 그렇지 않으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약은 오늘 뭐 셀트 제약, 셀트리온 제약, 수급 일단 보겠어요. 자, 제약은 이제 오히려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지금 폼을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죠? 그래야 많지 않은 그런 상황이니까. 그래서 제약도 어쨌든 많이 오른 부분이고, 그래서 이거는 뭐 자꾸 이제 몇 번은 또 이걸 뭐 왜 제약만 싫어하느냐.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저. 무슨 말이 가시나요? 그래서 그런 오해가 좀 없으시기를 바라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요 수급적으로 보면, 자, 지금 이제 보면은 오늘 셀트리온은 지금 이제 기관들이, 그죠? 오늘 뭐 연기금도 좀 사고, 기관들이 좀 매수, 외국계도 막판에 오전 내에 뭐 팔다가 막판에 좀 매수 돌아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아무튼 5일 연속 좀 상승을 하는데, 아무튼 이번 주, 그죠? 좀 돌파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죠? 그런 생각이 들고, 091990. 자, 헬스케어는 이제 오늘 48,000주죠. 그죠? 그러니까, 블록딜 이후에 쭉 팔고, 오늘 이제 어쨌든 그 48,000 줄었으니까 이제 내일 정도 외국계 수급이 좀 매수 유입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셀트 제약은, 셀트리온 제약은 뭡니까? 오늘, 제약은 오늘 뭡니까? 그죠? 외국인들 약간 4일 정도, 3일 팔다가 이제 약간 좀 매수를 보여주는 모습이 있어서 제약도 최근에도 오히려 탄력적으로, 그죠? 좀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헬스케어가 조금 뭐 약한 그런 흐름인데 또 약하면 또 오를 때는 또 헬스케어가 또 강하게 치고 나갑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여러분들 뭐 걱정할 우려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결론은 이번 주 좀 주가가 크게 좀 변동성을 주더라도 여러분들, 그죠?
막 공매도가 떨어뜨리려고 막 흔들 거예요. 그죠? 흔들면 꽉 잡고 있고, 항상 머릿속에는 저놈들이 얼마나, 어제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 보여드린 거 있잖아. 그죠? 주말에 공매도 놈들이 어떤 놈들이었는지 봤잖아요. 그래서 마음 놓지 마시고 마음 꽉 잡고 이번 주만 고생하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초고속 성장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